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앞뒤 좌우에 계신 분들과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보고 싶었습니다. 반갑습니다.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일주일도 잘 지내셨죠? 네. 얼마 전에 저희 고향교회 선배 형이 저를 찾아왔어요. 오랜만에 만났거든요. 근데 만나자마자 저를 보더니 뭐라고 그러냐면, 너 왜 이렇게 살쪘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목회하느라고 스트레스 받아서 그래 그랬더니 살찌면 안 된대요. 그래서 왜 안 되냐고 그랬더니 교인들이 살찌면 목회 편한 줄 알고 싫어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우리 교인들은, 우리 성도님들은 나 조금 살찌니까 오히려 보기 좋다고 그러던데 제가 그랬어요. 그랬더니 아니래요. 그거 그냥 하는 말이래요. 빨리 살 빼라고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제가 한번 여쭤볼게요. 여러분, 저 살찌면 목회 편해 보이시나요? 아니죠? 괜찮죠? 네. 그 형의 실수가 뭐냐면 자기 마음대로 스스로 답을 내렸다는 거예요. 아니, 살찐 사람 봤으면 성도님들한테 물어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답을 내려야 되는데 자기 생각대로, 자기 마음대로 스스로 답을 내렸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도 살다 보면 우리 스스로 답을 내릴 때가 많습니다. 특별히 우리의 삶에 있어서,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우리 마음대로, 우리 뜻대로 답을 내릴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답을 내릴 때가 언제냐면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일을 당할 때, 그때 우리가 어떻게 답을 내립니까? 끝났다. 여기까지 온 것도 기적이다. 이제 더 이상은 안 된다. 이렇게 우리가 우리의 삶에 대해서 또 우리에게 일어난 일에 대해서 쉽게 우리 스스로 답을 내릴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우리의 삶을 시작하신 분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삶을 끝낼 수 있는 분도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너는 거기까지다, 너는 이제 끝났다 이렇게 말씀하시기 전까지는 우리 스스로 끝났다, 스스로 그만둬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먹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이것은 우리의 삶에 있어서도 그렇지만 이 시대를 바라보는 눈에 있어서도 그렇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 시대를 바라보면서 마지막 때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런 얘기 들어보셨나요? 이 시대가 마지막 때라고. 그런데 왜 그런 말을 하냐면 마태복음 말씀에 보면 24장 3절 이하에 제자들이 예수님께 물어요. 예수님, 마지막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이렇게 묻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 질문을 듣고 마지막 때는 이런 이런 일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쭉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 중에서 7절과 8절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니라. 그러니까 이 말씀만 단편적으로 딱 보고 지금 상황을 보니까 나라끼리 막 전쟁을 하는 게 보이는 거예요. 또 기근이 있고 지진이 있고 막 이런 일이 보이니까 아, 이제 마지막 때구나, 이렇게 쉽게 이야기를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 시대가 마지막 때라고 생각하고 사는 것하고 이 시대가 마지막 때라고 내 스스로가 답을 내리는 것은 다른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나라끼리 싸움을 하고 민족끼리 서로 대적하고 기근이 있고 지진이 있었던 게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시대만 있는 일일까요? 그렇지 않아요. 언제든지 있었던 일이에요. 오히려 나라와 나라가 싸우는 전쟁은 지금보다 옛날이 훨씬 더 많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자 하시는 것은 무엇이냐면 예수님의 재림이 언제 있을지 아무도 모른다. 그것은 예수님도 모른다고 하셨어요. 하나님만 아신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언제 마지막 때가 되더라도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이 없도록 준비하고 살아라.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지 그냥 돌아가는 상황을 보고 마지막 때다 이렇게 스스로 답을 내리고 사람들을 미혹하거나 성경에도 없는 이상한 말들을 꾸며내고 또 나름대로 해석해서 사람들을 미혹하는 이런 일들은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삶에 있어서도 그리고 돌아가는 이 세상에 있어서도 우리 스스로가 답을 내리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일이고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알게 모르게 이 세상에서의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마음대로 스스로 답을 내리고 살아가는 일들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 스스로 답을 내리고 살아가고 있는 것들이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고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지 않게 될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을 좀 가지려고 합니다. 먼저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스스로 답을 내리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스스로 답을 내린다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 인간의 짧은 지혜로 하나님을 규정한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1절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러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 모세가 다시 시내산으로 올라간 상황입니다. 그리고 성경에 보니까 지금 모세는 시내산에서 40일을 머물고 있었다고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모세가 시내산으로 올라간 뒤에 오랜 시간이 지나도 내려오질 않으니까 백성들의 마음이 불안해진 거예요. 왜 불안해졌을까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끌고 나와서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겪었지만 그때마다 모세를 통해서 그 어려움을 극복하지 않았습니까? 홍해를 건넜고 먹을 것들이 하늘에서 내려오고 반석에서 물이 나오고 이런 어려움들을 극복하면서 시내산까지 도착을 했는데 그런 모세가 지금 사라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성들은 불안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백성들은 아론에게 무엇을 요청했냐면 모세가 어디 가는지 이제 모른다. 이 사람 안 나타날지도 모른다. 그러니까 우리를 앞으로 인도할 신을 만들어내라. 이렇게 지금 아론에게 요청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2절 말씀을 보면 또 이렇게 기록합니다. 아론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의 아내와 자녀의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내게로 가져오라. 아론이 백성의 요청을 듣습니다. 그런 다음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좋다. 내가 신을 만들어주겠다. 그런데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금을 좀 가져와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4절 말씀을 보니까 또 이렇게 기록합니다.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금고리를 받아 부어서 조각칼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하는지라. 그렇게 모아놓은 금을 가지고 아론이 송아지 형상을 만든 거예요. 그러면서 그것을 백성들에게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까? 이 송아지가 바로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하나님이다. 이렇게 선언을 해버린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잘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아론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을 만든 게 아니에요. 다른 우상을 만든 것이 아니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이는 형상으로 만들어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바로 아론의 죄이고 아론의 가장 큰 실수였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을 송아지라는 형상에 가두어 버린 거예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능력을 눈에 보이는 송아지라는 그 형상으로 규정해 버렸다는 것입니다. 스스로 답을 내버렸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바로 이거다. 이렇게 답을 내버렸다는 것이죠. 그런데 성경을 보면 형상에 대한 하나님의 명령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그 모습을 형상으로 만들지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출애굽기 20장 4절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하나님은 하나님을 형상으로 만드는 것을 철저하게 금지시켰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형상으로 만든다는 것은 사람이 신을 소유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보통 우상에게 절을 한다, 우상을 섬긴다 이렇게 하면 큰 우상 앞에서 절을 하거나 그 앞에서 제사를 드리는 것을 상상합니다. 그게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그런데 이 당시에 우상은, 그런 우상은 얼마 되지 않았어요. 더 많은 우상은 어떤 종류의 우상이었는지 아십니까? 작은 우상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우상을 가지고 다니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러다가 필요할 때마다 그 우상을 꺼내놓고 그 우상에게 빌기도 하고 절하기도 하고 우상에게 기도하기도 하고 이랬다는 것이죠. 자기가 갖고 다니는 거예요. 그리고 필요할 때마다 꺼내놓는 겁니다. 그냥 우상은 사람의 소유가 되어버리는 겁니다. 심지어는 그렇게 섬기는 우상이 별로 신통치 않은 것 같다. 그럼 버리면 그만이에요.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형상으로 만든다는 것은 사람의 소유로 전락시켜버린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형상으로 만드는 것을 철저하게 금지시켰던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출애굽기 3장 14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기록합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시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하나님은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스스로 계신 분이라는 뜻은 무슨 의미겠습니까? 하나님을 사람이 규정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사람이 답을 내릴 수도 없고 내려서도 안 된다는 것이에요. 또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을 불로 표현합니다. 출애굽기 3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나타나실 때 불타는 떨기나무 가운데서 나타나셨어요. 그리고 신명기 4장 24절을 보면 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는 소멸하는 불이시요 질투하는 하나님이시니라. 하나님을 이처럼 불로 표현하는데 성경이 하나님을 불로 표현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하나님은 규정할 수 있는 형상이 있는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불을 보시면 알겠지만 불이 형태가 규정이 되어 있습니까? 불은 커지기도 하고 작아지기도 하고 바람에 따라서 이리 번지기도 하고 저리 번지기도 하고 불은 형상을, 그 형태를 규정할 수 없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처럼 형상을, 형태를 규정할 수 없는 분이고 사람이 하나님을 규정할 수 없는 분이 바로 하나님인데 지금 아론은 그런 하나님을 송아지 형상으로 만들어버리고 하나님에 대해서 규정을 해버렸다는 것. 바로 이것이 아론의 실수였고 죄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해 봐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우리도 아론과 마찬가지로 모든 것을 하실 수 있고 모든 것이 가능한 하나님을 우리의 얕은 지식으로 하나님에 대해 우리 스스로 답을 내리고 있진 않은가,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제한해버리고 있진 않은가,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 우리에게 드는 생각이 뭘까요? 정말 끝났다. 이건 하나님도 못하실 거야. 지금 내가 겪고 있는 이 어려움은 하나님도 어쩔 수 없어. 이런 마음이 우리에게 들 때가 종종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마음 자체가 뭡니까? 하나님을 내 마음대로 규정하는 거예요. 하나님도 못하신다. 이것은 하나님에 대해서 내 스스로 답을 내리고 마는 것, 바로 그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저도 그런 일이 있었는데 제가 이제 대학에 들어가서 1학년, 2학년 공부를 하고 군대에 갔습니다. 그런데 1, 2학년 때는 어떻게 어떻게 막 힘들게 공부를 했어요. 그런데 제대하고 나서 다시 이제 공부를 시작하려고 하다 보니까 등록금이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나름대로 계획을 세웠습니다. 이거는 하나님도 못 하신다. 돈 몇백을 어디서 나냐는 거예요, 등록금을. 그러니까 이건 하나님도 못 하시니까 이건 내가 해결해야 돼. 그래서 제가 어떻게 계획을 세웠냐면 한 학기를 일을 하자. 공사판에 가서 일을 하든 뭘 하든 한 학기를 해서 등록금을 번 다음에 한 학기를 공부를 하자. 그리고 또 공부하고 또 한 학기 일을 하고 한 학기 공부를 하고 이렇게 해서 내가 공부를 좀 마쳐야 되겠다. 이렇게 제가 제 마음대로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그 생각 안에 들어있는 저의 마음은 뭐였냐면 이건 하나님도 못해. 갑자기 하나님이 하늘에서 한 500만 원 이렇게 떨어뜨려 주실 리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야, 이건 진짜 하나님도 못하니까 내가 알아서 하자. 이렇게 하고 제가 계획을 세웠어요. 그런데 등록을 며칠 앞두고 나서 제가 공부할 수 있도록 등록금을 후원해 주시겠다는 목사님을 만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아무 감흥이 없는데 저한테는 엄청난 일이었어요. 마치 이런 것 같았어요. 네가 이건 하나님도 못해 이렇게 마음 먹었니? 그거 아니라는 거 내가 보여줄게. 마치 하나님이 저한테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럴 때 있잖아요. 이건 하나님도 못해. 답이 없어. 그러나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제한하지 말아라. 너희 마음대로 하나님에 대해서 답을 내리지 말아라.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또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답을 내리는 또 하나의 실수는 뭐냐면 하나님을 단지 우리 문제를 해결해주는 도구로 하나님을 규정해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저 내 재정 문제를 해결해 주셔야 되는 분, 내 자녀 문제를 해결해 주셔야 되는 분, 또 내 사업과 내 직장 문제를 해결해 주셔야 하는 분으로 내가 그냥 규정해버리고, 그게 안 되면 하나님은 없어, 하나님은 능력이 없어, 이러면서 하나님을 떠나는 사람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렇게 규정할 수 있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제가 자녀를 키우면서 깨닫게 된 진리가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아들은 아버지에게 무엇이든 요청할 수 있는 자유가 있습니다. 자녀는 부모에게 뭐든지 이야기할 자유가 있어요. 무엇이든 얘기해도 돼요. 그런데 아빠도 자녀에 대해서 응답해 줄 자유가 있어요. 자녀가 아빠에게 다 이야기해 준다고 해서 아빠가 그것을 다 들어주느냐? 아니에요. 내가 응답해 줄 자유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기도할 자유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할 자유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우리가 그런 분으로만 규정을 해놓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에게는 어떤 자유가 있는지 아세요? 우리가 기도하는 것보다 더 큰 은혜를 주실 수 있는 자유가 있고 능력이 있으신 분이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권능을 제한하지 말고 우리가 기도하되 그것보다 더 큰 것을 주실 수 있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로 생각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의 소유에 대해서 우리는 스스로 답을 내리지를 말아야 됩니다. 우리가 가진 소유를 어디에 어떻게 쓸 것인가, 이거 우리 마음대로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을 보면 참 흥미로운 사실을 하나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금과 은과 보석과 패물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게 왜 흥미로울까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 뭐였죠? 노예였잖아요. 종이었잖아요. 근데 노예와 종에게 어떻게 금이 있을 수 있을까요? 어떻게 보석이 있을 수 있고 어떻게 그들에게 패물이 있을 수 있습니까? 이거 좀 이상하지 않아요? 그런데 출애굽기 12장 35절과 36절을 보면 왜 그들이 이것을 갖고 있었는지가 나옵니다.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하여 애굽 사람에게 은금 패물과 의복을 구하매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은혜를 입히게 하사 그들이 구하는 대로 주게 하심으로 그들이 애굽 사람의 물품을 취하였더라. 지금 출애굽을 준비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과 은과 패물과 보석들을 지금 준비하는 거예요. 그거 어떻게 준비하는 겁니까? 애굽 사람들에게 달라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애굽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달라는 대로 주도록 역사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평생을 노예로 살면서 금이라고는 구경도 못 해봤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손에 금과 은과 패물과 보석들이 그들의 소유로 가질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금과 은과 패물들, 이게 과연 이들에게 필요한 것이었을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디로 나가게 됩니까? 광야. 광야로 나갔을 때 그 광야에서 금과 은이 필요했을까요? 아무 필요 없어요. 광야에서 필요한 것은 오히려 물이고 음식입니다. 금과 은은 짐만 될 뿐이에요. 근데 왜 하나님이 이거 가져가게 하셨을까요? 출애굽기 25장 2절과 3절 말씀을 보면 그 답이 나옵니다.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내게 예물을 가져오라 하고 기쁜 마음으로 내는 자가 내게 바치는 모든 것을 너희는 받을지니라. 너희가 그들에게서 받을 예물은 이러하니 금과 은과 놋과. 그리고 4절부터 이어지는 말씀을 쭉 보면 여러 가지 보석들, 패물들, 물건들이 쭉 나와요. 이거 어디 쓰는 것일까요? 성막 만드는 데 쓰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막을 만들게 하시려고 미리 그들에게 금과 은과 여러 가지 물건들과 패물들을 그들의 손에 쥐어 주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하나님의 뜻대로 성막을 만들어야 할 그것을 가지고 무슨 짓을 하고 있는 겁니까? 우상 만들고 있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 소유를 쓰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것을 하나님의 뜻에 맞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써야 되는데 하나님의 주신 그 소유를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그렇게 우상 만드는 일에 밀어넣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잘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소유를 주셨습니다. 이것은 단지 재물의 문제만은 아닙니다. 우리에게 있는 시간도, 우리에게 있는 재능도, 우리에게 있는 마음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우리의 소유입니다. 그렇다면 이거 어디에 써야 될까요? 내 마음대로, 내가 즐기기 좋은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답을 내리고 그것을 막 쓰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과연 옳은 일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소유를 가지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가치 있는 곳에 우리의 소유를 쓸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말이 단지 교회를 위해서 모든 것을 다 쏟아 부으라는 말은 아니에요. 그렇게 말하는 것도 잘못이죠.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며 여러분들의 삶의 환경 속에 얼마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갈 수 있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곳에 여러분들의 재물도 쓰시고, 그곳에 여러분들의 시간도 쓰시고, 그곳에 여러분들의 재능과 여러분들의 마음을 쓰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소유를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나 혼자 즐기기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제사, 즉 예배에 대해서도 우리가 스스로 답을 내려서는 안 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을 쭉 읽어보면 지금 아론이 기가 막힌 일을 벌이고 있지 않습니까? 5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기록합니다. 아론이 보고 그 앞에 제단을 쌓고 이에 아론이 공포하여 이르되 내일은 여호와의 절일이니라 하니. 지금 송아지 형상을 백성들에게 딱 보여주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는 걸까요? 내일은 여호와의 절일이다. 이 절일이라는 말이 기쁨의 축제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절기를 말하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그 송아지 형상을 갖다 놓고 내일은 우리가 지금 눈에 보는 이 송아지를 섬기면서 하나님을 섬기면서 우리가 축제를 벌이는 날이다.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또 6절을 보니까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튿날에 그들이 일찍 일어나 번제를 드리며 화목제를 드리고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놀더라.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 번제를 드리고 화목제를 드렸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제사의 형식은 갖춰놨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하나님의 영광이 있습니까? 없어요. 제사를 드리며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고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한 그러한 경험을 해야 될 백성들이 뭐 하고 있는 걸까요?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놀더라. 그런데 저 말이 충격적인 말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에서 우상 숭배를 하며 사람들이 아주 난잡한 쾌락을 즐기며 우상을 섬기는 그러한 일들을 벌일 때에 바로 저 말을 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겉으로는 제사의 명분을 가지고 있어요. 번제도 드렸고 화목제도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 예배에 대해서 자기 스스로가 결정을 내리고 답을 내린 거예요. 우리끼리 먹고 우리끼리 마시고 우리끼리 놀자. 우리의 이름을 내고 우리만 즐겁자. 이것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내린 예배의 결론이었습니다. 지금 이들은 예배라는 명분, 제사라는 명분은 가지고 있었지만 그 어디에도 하나님께 대한 영광은 찾을 수가 없어요. 자기들만 먹고 즐기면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왜 이 말씀이 그렇게 낯설게 들리지 않는 걸까요? 그것은 이 시대의 교회도 바로 이런 모습을 가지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는 않은가 하는 그러한 우리 스스로의 질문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한국교회에 은혜를 주셔서 정말 비약적으로 부흥하고 성장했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턴가 우리 한국교회가 교회라는 이름으로 예배라는 명분으로 행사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그 행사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돌려드려야 되는데 그 행사가 끝나고 남는 것은 사람에게만 영광이 돌아가 있는 거예요. 사람만 좋은 행사, 사람만 즐기는 행사, 사람에게 보여주려는 행사, 이런 것들이 많아지기 시작하니까 성도들도 피곤해지는 거 아닐까요?
여러분들이 경험을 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목회를 하다 보니까 가을만 되면 진짜 많은 교회들이 전도축제를 하더라고요. 근데 전도축제를 하면서 이제 교회에서 개인적으로 다 카드가 하나씩 나와요. 이게 무슨 카드일까요? 전도 대상자 작정하라는 거예요. 그럼 거기다 이름을 쓰라는 거죠. 몇 명씩 무조건 이름 쓰고 그 사람을 데려오라는 거예요. 여러분 경험해 보셨어요? 그런데 여러분, 전도라는 것이 그런 거 아닙니까? 내가 구원받은 그 구원의 은혜가 너무 커서 아직 구원받지 못한 사람을 내가 함께 천국 가고 싶어서 우리 교회로 데려오고 싶고, 또 신앙생활하는 것이 우리의 삶에 있어서도 정말 큰 힘이 되니까 우리 사람들에게 소개시켜주고 싶어서 이 신앙으로 우리가 이끌어주고, 이런 게 전도인데, 교회에서 이렇게 행사를 벌여놓고 무조건 이름 써서 데려와라 이러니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내가 아는 옆에 교회, 옆에 집 사는 다른 교회 집사님 부탁하는 거예요. 이번 주에 우리 교회 좀 와달라고. 다음 주에는 내가 가겠다고. 이러면서 서로 딜을 하는 거예요. 거래를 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교회가 나중에 그 행사를 마치면은 발표하잖아요. 몇 명 왔다. 그 누구에게 영광 돌리는 걸까요? 사람에게 영광 돌리는 일 아닙니까? 사람만 좋은 일 아니에요? 우리가 지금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지는 않냐는 것이죠. 저는 우리 기뻐하는 교회가 교회가 교회답고 예배가 예배다운 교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 사람이 좋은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예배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교회라는 이름, 교회라는 명분을 내세워서 행사를 치르고 사람을 높이는 그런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만 영광 받으시는 교회, 하나님만 영광 받는 예배, 그것이 바로 우리 기뻐하는 교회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예배에 대해서 우리 스스로 답을 내리면 안 됩니다. 예배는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는 예배가 되어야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스스로 답을 내리지 않고 무엇으로 우리 삶과 신앙의 기준을 삼아 답을 내려야 될까요? 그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24장 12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산에 올라 내게로 와서 거기 있으라. 내가 그들을 가르치도록 내가 율법과 계명을 친히 기록한 돌판을 네게 주리라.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을 가르치기 위해서 지금 모세에게 말씀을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백성들의 삶의 기준이 말씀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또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31장 18절 보니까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호와께서 시내산 위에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마치신 때에 증거판 둘을 모세에게 주시니 이는 돌판이요 하나님이 친히 쓰신 것이더라. 돌판에 새겨주셨다는 것은 그 말씀이 변하지 않는 진리의 말씀이란 뜻이고, 하나님이 직접 새기셨다는 것은 이 말씀이 다른 데서 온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확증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답은 내 맘대로 내 뜻대로 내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우리의 삶에도 우리의 신앙에도 기준을 삼아서 우리가 답을 내리고 그 답을 따라 신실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이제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답을 내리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그 말씀을 붙잡고 말씀으로 삶의 답을 내리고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며 내 마음과 내 뜻대로 답을 내리며 살아가고 있진 않았는지를 돌아보게 하시고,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말씀을 기준으로 삼아 우리의 삶의 답을 내리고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늘 함께하여 주실 것을 믿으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